응, 왜? 어여 먹어. 어여 먹어. 아빠가 줬잖아. 아이 그래 그래. 어여 먹어. 아이 그래 그래. 까미 어여 먹어. 먹어. 까미도 먹어. 어이 그래 우리 애기. 어이 그래. 그래. 어이 먹어. 응. 어이 춥지. 어이. 어이구 어이구 비가 오니까 답답하지 우리 애기들도. 어이 그래. 어이 그래. 어이 그래. 어이 그래. 어이 그래. 어이 그래. 답답하지. 어이 먹어. 아이 그래. 어이 먹어 까미. 아이고 그래 우리 애기. 어이 먹어. 먹어. 어이 어이 먹어. 어이 그래 그래. 꼬맹이도 먹고. 어이 그래 그래. 어이 먹어 먹어. 아이 그래. 어 먹어. 괜찮아 우리 애기. 어이 먹어요. 응. 밖에 좀 볼까? 얼마나 비가 오나? 물이 섰어요. 찰랑찰랑. 아이고, 하늘이 뚫어졌나 봐요. 아. <laughs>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저희 마을은 안개 사이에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 지금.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넌 falling you.
운명처럼 너를 폴링 또 나를 부르네 콜링 헤어나올 수 없어 제발 hold me. 내 인연의 끈이 넌지 기다린 네가 맞는지 가슴이 먼저 왜 내려앉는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네가 사는지 내 안에 숨겨왔던 진실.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넌 You.
가슴은 뛰고 있어. 여전히 날 보고 있어. 자꾸만 숨이 막혀서 아직은 멀리에서 너를 지켜보고 싶어. 내가 또 왜 이러는지. 처음 너를 봤을 때부터 다르게 운명의 시간엔 또 더디게 같이 내 가슴은 널 향했고 내 심장은 다시 또 뛰었고 꺼져버리던 희미한 불빛 너로 인해 다시 타오르는 눈빛 마치 오래전부터 널 사랑한 것 같아. 뭔가에 끌리듯 끌려온 것 같아.
나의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laughs> 이거 이뻐라. 까미야, 일로 와.
나도 한때는 그이의 손을 잡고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 듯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
이쪽으로 갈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가자.
올림픽대로 뚝섬 유원지 서촌 골목골목 예쁜 식당 나를 휘청거리게 만든 주옥 같은 대사들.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예쁘다는 말 들을 수 있을까? 하루 단 하루만 기회가 온다면 죽을 힘을 다해 빛나리.
가자. 응, 가자, 꼬맹아. 일로 와. 아이, 이뻐라. 응, 가자, 애기야.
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조명이 꺼진 세트장에 혼자 남겨진 나는 방에 발맞춘 그냥 평범한 여자 꽃도 하늘도 한강도 거짓말. 나의 드라마 또 이렇게 끝나 나왔는지조차 모르게 끝났는지조차 모르게.
자, 이제 집에 가자. 까미야, 집에 가자, 이제. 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꼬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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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뭐해? 일로와. 일로와. 아빠한테 와봐. 일로 와봐, 꼬맹이. 아이고, 까미. 어디 갔다 왔어? 꼬맹? 뭐하고 있어, 또? 아이고, 또 개구리 찾아요, 우리 딸은. 개구리 있어? 개구리 있어? 못 찾았지? 도망갔어, 개구리. 꼬맹? 개구리 도망갔어. 그만해. 어? 도망갔어. 애기 일로 와. 그만.